안녕.
어, 안녕.
왔다. 안녕.
휴지.
아, 뭘 이런 걸 사왔어.
에이, 집 들여오는데 휴지 싸오는 건 국룰이지.
국물 빨리 밥 먹자 오늘.
와, 뭘 이렇게 많이 준비하셨어요?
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줬다고. 오늘 먹고 죽자!
술 뭐 먹을래? 미호 외국 사람이니까 저거 보드카 줄까?
아, 보드카 너무 세. 소맥 먹자. 내가 딸게.
짠. 고마워.
아니, 우리 오빠는 술 먹으러 나가면은 집구석에 들어오질 않는다니까.
언니, 그거 양반이야. 우리 오빠는 나 술 먹을 때마다 말려. 말리는 신우가 더 얄밉다고.
여보, 그럴 때 쓰는 말 아니야.
뭐 어때? 모로카도 솔로 가면 되지.
미호 완전 한국 사람인데.
너 꼰대야?
아, 아, 너무 웃긴다.
오빠, 안주빨 세우지 말고 술 좀 마셔.
저 완전 한국 사람인데. 여보, 우리 안주 딴 거 뭐 없나?
닭발밖에 없는데 미호 닭발 못 먹지?
뭔 소리야. 없어서 못 먹지.
와, 대박이네.
언니, 내가 돌릴게.
어, 그거 뜯지 말고 돌려. 이거 찐팩이라 가지고 안 뜯고 돌려야지 촉촉하고 쫀득해.
닭집아들 직화무뼈 닭발? 어, 나도 사야겠다.
저 완전 한국 사람인데. 백 퍼센트야.
와, 양 졸라 많네. 와, 여보 먹어봐. 진짜 불에 구운 것 같아.
이거 첨가물 없이 직접 불에 구운 거래.
와, 졸라 매운데 개맛있어.
그 캡사이신 아니고 진짜 고춧가루다.
닭발 국내산이야?
당연하지. 근데 미호한테 수입산 아니야?
아, 현부, 내가 한국에서 사니까 한국산이 국산이지. 그럼 현부는 중국산이 국산이야?
나 중국 사람 아닌데.
레알? 나 연변 사람인 줄 알았어. <laughs> 보이스피싱 하던 놈이랑 똑같이 생겼네. <laughs> 와, 졸라 맛있어.
어, 왜 이렇게 잘 먹어? 어. 자, 이것도 먹어. 로제 무뼈 닭발이랑 무뼈 국물 닭발.
어, 로젠 덜 맵다. 음.
아이고, 사장님, 식사하셨어요? 언제 밥 한 끼 해야죠.
여보, 맨날 그러고 안 먹잖아.
인사치레, 인사치레. 예, 사장님. 아이고, 왜 돈 이렇게 많이 보냈어요? 아, 나 못 받아.
그러고 받을 거잖아.
인사치레, 인사치레. 예, 사장님, 들어가세요.
아이 참.
미호 너 한국 사람이지?
음, 아니야.
저 염색한 한국 사람인데.